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아우, 또 이거 매물벽을 못 뚫고 오늘자에서 이제 마이너스 5%까지 빠졌는데, 일부 조금 윗꼬리를 달기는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진짜 이 차트 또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또 이게 사실 내 맘처럼 다 돌아가는 게 없더라고요. 뭐 세상 사는 것도 내 맘대로 다 되지는 않고 주식이라는 것도 차트라는 것도 다 내 맘처럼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차트 제일 좋은 거 뭐예요? 이렇게 가는 애들. 아니면은 약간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애들. 아니면은 요런 식으로 타고 계속 우상향인 애들. 자, 이런 애들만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은 솔직히 주식 할맛 날 거야. 왜? 모든 애들이 다 이럴 거거든. 근데 진짜 모든 애들이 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사실 세력이라는 게 주식시장에서 안 놀아요. 다른 데로 빠져요. 그렇게 세력들이 빠져나간 차트는 사실 여러분들 돈을 크게 벌기 어렵고요. 뭐 상한가를 보낸다든지 몇백 퍼센트를 날려버린다든지 이런 패턴을 만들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 물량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개인 투자자들 물량의 특징 1번 매집이 안 된다. 2번 돈이 많지 않다. 자, 세력의 돈, 외인의 돈, 기관의 돈, 정부의 돈. 이런 거에 대비해서 개인의 돈이 많지가 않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 매집이 안 되는 이유는, 자, 우리가 일시적으로요. 제가 유튜브에서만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몇 시, 몇 분, 언제, 이날에 얼마에다가 물량을 걸 거니까 여러분들도 다 거세요. 이거를 유튜브에다 말해. 그러면 어떻게 돼? 깜빵 가요. 그죠? 그럼 안 되잖아. 그럼 안 돼. 시세 조종이야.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모든 사람이 다 한날 한시에 그렇게 안 해. 어? 누구는 이런 생각한단 말이야. 누가 이거 한다는데? 그러면 나는 지금 샀다가 얘네가 매수할 때 호가가 팍 튀면은 그때 매도해야지. 이런 사람 분명히 꼬인단 말이야. 날파리가 꼬여. 그래서 서로의 그 욕심 때문에 이게 응집이 안 돼요. 근데 세력들은 딱 작업을 쳐요. 우리 이날 물량 한꺼번에 살 거야. 그리고 이때 흔들고 이때 다시 살 거야. 그리고 얼마가 올 때까지 안 팔 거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는 한날 한시에 그 물량들을 싹 흩어가지고 매도를 할 때도 그때 한날 한시에 평균적인 단가까지 생각을 해서 물량을 털어버려요. 그래서 걔네는 응집이 되고 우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억울하냐? 나쁜 거냐? 아니죠. 걔네는 어차피 물량을 많이 가지고 움직여서 만약에 3,000원에 팔고 싶어. 그러면 이때 딱 판다 해도 이 물량을 다 3,000원에 걸 수 없어요. 후루루루룩 이게 호가를 잡으면서 빼기 때문에 일부 팔고 일부 팔고 일부 팔아야 돼서 얘네가 예상치보다 가격을 많이 높이거나 물량을 털었다가도 어쩔 수 없이 여기에서 평단 높이면서도 매수를 해서 반등 주고 여기에서 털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밖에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야. 만들 수밖에 없다. 그러면 개인 투자니까 우린 뭘 하면 된다? 어차피 우리는 그 정도의 물량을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네의 패턴을 미리 파악을 해가지고 얘네가 매수를 들어와 준 거를 뒤따라 들어가더라도 얘네가 매도를 치기 이전에 팔면은 우리는 수익금을 또 어마무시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들을 눈치껏 잘 치고 빠져야지 국내장에서 한국 주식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계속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자, 물량이 지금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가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지금에 쌓여있는 2250원대의 가격이 그 이전의 본캔들에서도 매수 일부 조금씩 들어와 준 물량들이 있기는 하지만 최근에 들어온 시세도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2,500원을 넘어서는 고가가 발생이 됐을 때 이전에 쌓였던 물량들이 간만에 간만에 익절로 나올 수 있으니까 물량을 일부 소화를 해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크게 빼지 않는 이유는 최근에 들어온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을 크게 빼면서 그 물량들이 다 받쳐줄 정도의 추세를 이탈하고 만들 정도의 자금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 세력들은 얘네가 어느 정도 시기가 막 1년 뒤에 터트리거나 6개월 뒤에 터트리거나 그런 세력이 아니구나. 얘네는 스윙, 중기 요 정도에서 수익 실현을 할 애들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얘가 가격을 지금 얼마를 지켜내주고 있다? 얘는 지금 가격대를 2,000원대에 지켜주고 있는데 아래 하방은 1,900원입니다. 자, 1,900원의 가격이 오면은요. 얘네는 단기간에 흔들기를 들어가고 요때부터 매집봉 다시 터뜨릴 거예요. 가격을 크게 뺐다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서 매집을 담을 애들은 아니거든요. 이미 바닥에서 체크를 했으니 이 바닥의 가격에서 개인 매수세가 들러붙게 하기 싫을 거예요. 그래서 조정을 줘봤자 1,900원대 이 자리에서 흔들면은 빠르게 아래꼬리 찍고 매수봉 말아 올린다. 그리고 다시 2,250원에 체크가 들어가게 될 건데, 자, 이전의 물량들이 한 번씩 왔고 이 이상의 가격대를 못해도 지금 몇 번째야? 한, 둘, 셋, 넷, 다섯.
5번의 가격 체크가 들어갔는데 얘네가 이제 2250원에서는 매도를 치지 않구나. 그 이상을 만들 때 이제 매도를 했구나. 요거를 세력들이 체크가 들어갔으니까 흔들기를 해서 이 심리를 무너뜨려서 털린 놈들은 아싸리 빨리 털려라. 나 돈 조금 쓰고 주가 올릴래. 자, 이렇게 방향을 잡은 차트가 지금 이브이첨단소재 이 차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 빠진다고 물타기 들어가고 막 털린다고 지금 매도를 칠 게 아니라 1900원대. 자, 여기에서 얘네가 물량 다시 담는 거 체크하고부터 접근 들어가게 된다면은 두 번째는 가격 체크한 거를 이미 물량을 받아냈기 때문에 다시 이 고점을 뚫어내는 형태의 고가봉이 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 어차피 월봉으로 장기간에 보더라도 지금의 가격보다 지금까지 상장한 이래로 얘네가 평균적으로 형성한 가격 중에 가장 저렴한 가격이라고도 볼 수 있다. 그래서 리스키가 거의 없다시피 한다. 이런 바닥에서 이런 시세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리스크를 걱정을 하실 때가 아니다. 17,000원대, 12,000원대 요 때문에 몰라도 지금은 누가 봐도 지금 바닥에서 접근이 들어간 거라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드리겠고요. 분봉에서도 이 가격대에 지켜줄 가능성이 매우 높으나 자, 흔들기가 들어가서 1,900원이 오면은 우리 미친 듯이 담아봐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타이밍 활용해서 반등 올라오는 시세, 전고점 말아올리는 요 시세, 차익폭만 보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지게 된다? 자, 이 바닥에서부터 전고를 뚫어내는 가격 40%가 넘어갑니다. 일단은 상한가봉 한 번만 잡더라도 전고점까지 금방 순식간에 메꿔낼 수 있는 가격이니까요. 자, 여러분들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리스크 줄여내면서 단기 매매 세력들이 들어와 있을 때 먼저 수익 챙겨가는 전략 받아가실 분 010-4407-6279번. 자, EV 라고 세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단기간에 공략 타점 받아서 수익 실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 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줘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브이 첨단 소재는 추세를 전환할 타이밍의 가격까지 오늘 만들어 반등이 올려냈고, 이게 더 칠 수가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밀어 올리려고 하기에는 이 상한선이라는 밴드가 있어서 그걸 채우지는 못했다. 하지만 여기에 이 자리에서 지지가 유지가 되는 움직임들이 이제 연결이 되어서 올라올 수가 있겠고, 이 주봉상에서의 흐름 자체도 이제 전환의 시그널과 함께 수급이 동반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시세 여기에 전 종가 기준으로부터 해서 시세를 이제 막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아낸 거다. 그래서 이게 어차피 이 수급이 약간 윗꼬리를 단다고 해도 이 전환점에 지금 놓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대로 시세 더 추가적인 연결 흐름이 발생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못해도 4,000원 밴드에서 5,000원 밴드 폭까지 많은 물량들이 쌓여 있는 가격이라서 이 이상 구간을 충분히 만들어내면서 반등 시세에 줄 수가 있다. 이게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맞고 떨어질 가격보다는 버텨내면서 그 이상의 수익이 나와야지, 그래야지 여기 과거에 물렸던 사람들도 일부 대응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지금에 놓여있는 매물벽들을 가격대를 매도를 하지 않고 버텨주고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2차전지 전반에 대해서 특히 2차전지 소재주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유, 미국이 중국에다가 흑연의 93.5%의 반덤핑 관세를 때리기로 했습니다. 예비 결정을 내렸고 최종 결정은 2월 5일인데 이 시기는 언제나 변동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일단은 지금 당장 이슈가 들어왔을 때 요걸 활용을 해봐야 되는데, SK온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랑 국산 수산화 리튬 6,000톤에 대해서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이 리튬 관련주들 소재 중에서 또 리튬이 먼저 수혜를 받죠. 2차전지 원래 소재단 튀어오르면서 리튬이 가장 강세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이드로 리튬이라던가 이런 애도 올라가는 모습 보였을 텐데, 특히나 이 이브이 첨단 소재도 리튬과 전고체 배터리 소재 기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공급망 수혜랑 2차전지 소재 반덤핑 관련된 이 두 가지 호재를 모두 받아줄 수 있어서 상한가가 연결이 되고 직접적으로 수혜, 이 수익, 수급으로도 연결이 됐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이 시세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분들도요, 축하드리고 이번에 여러분들 전략만 잘 잡으셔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대응 전략 받아보시는 방법 010-4407-6279번 EV 세 글자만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아시겠죠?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